안녕하세요. 북리지 김성민입니다. 어, 이번에 멀티컬러 출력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요, 어, 필라멘트를 다섯 개까지 걸어야 되는데 보빈 거치대가 필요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다섯 개의 필라멘트가 올라가서 또 어느 정도 잘 풀릴 수 있는 보빈 거치대를 직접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삼 색, 사 색, 오 색까지 도전해 보려는데요. 제가 오늘 분리수거 날인데 재활용 그쪽에서 있는 빨래 건조대에서 이 봉을 어, 버리는 거를 몇 개 가져왔습니다. 두 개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것하고 알리에서 주문한 파이프 커터기가 도착했습니다. 거의 두 달 반 전에 구입했는데 때마침 오늘 도착을 한 거죠. 그래서 아, 이때다 하고 이거 가지고 보빈 거치대 한번 멋지게 만들어 보고 멀티컬러 출력까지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드디어 출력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어, 이거는 원래 팔레트에 있는 보빈 거치대 개념이 괜찮아서 그거랑 거의 비슷하게 해보려고 한 건데, 원래는 여기에 있는 좀 가느다란 걸로 어, 이 세 개를 다 봉을 박으려고 그랬는데 해보니까 필라멘트가 여러 개가 달리면 얘가 좀 휘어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약할 것 같아서 안 되겠다 하고 또 재활용 <laughs> 수거함에서 커튼봉을 뜯어왔습니다. 네, 거기서 커튼봉이 있더라고요. 예, 요거 써서 어, 올려놓는 방식으로 할 건데요. 우선은 이 보빈 다섯 개가 들어갈 수 있는 길이로 자른 다음에 여기다가 결합을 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걸 올려놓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보빈 거치대 장착 완료했습니다. 아, 이 공차를 좀 여유있게 뒀어야 되는데, 어, 공차 제대로 안 줘서 엄청 고생했네요, 넣을 때. 어, 하지만 네, 잘 장착이 됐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사이로 뺐는데 이게 옆으로 필라멘트가 넘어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뭐 필라멘트 여기 가이드 같은 거 넘어가지 않도록 하는 거 만들어 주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진행을 해보면서 하나씩 그거는 개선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가지고 네, 출력 한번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